근데 왜 너는 다 네 뇌를 써서 모든 걸 기억하고 활용하려고 해? 메모들은 여기에 보관해놔. 너의 진짜 뇌는 창조하는 데 써. Area에 가장 항목이 많은데요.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해서 들어오신 분들은 다 자기계발, 성장, 좀 더 생산성 있는 삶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실 거예요. 저도 그 중에 한 명입니다. 저한테는 고민이 하나 있었는데요. 나이를 먹어가면서 인생을 좀 더 경험하게 되면서 여기저기서 얻는 인사이트들, 지식들, 저의 생각들 이런 것들을 메모에 점점 쌓아두고 있는데 이게 쌓이기만 하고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뒤죽박죽 섞여서 찾기도 힘들고 또 메모를 한다 한들 다시 굳이 찾아서 읽게 되지 않는 거죠. 귀찮으니까요. 메모를 한다고는 하는데 알게 되는 것들은 많은 것 같은데 이게 제대로 관리가 되고 있나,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를 하고 싶다라는 고민이 있었습니다. 저는 메모를 주로 아이폰 메모에 저장을 해놨었는데요. 꼭 그게 생각이 날 때, 꼭 그게 필요할 때 검색을 통한 거 빼고는 그 메모를 거의 들여다보는 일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읽게 된 게 세컨드 브레인이라는 티아고 포르테라는 작가의 책인데요. 이 책을 읽고 아주 감명을 받아서 책에서 나온 대로 제가 나름 노션을 만들어서 시스템을 구축하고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노션에 제 독서 기록도 해놓고 좋았던 강연이나 콘텐츠 내용도 적어놓고 좋은 광고도 기록해놓고 주변 사람들이 했던 인상적인 말, 제 안에서 떠오르는 인사이트들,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들 이런 것도 다 이 노션에 기록을 해둡니다. 그래서 완전 내밀한 생각이 담겨있는 일기나 휘발되고 가벼운 메모 이 두 개를 제외하고는 저의 모든 아이디어, 지식, 경험, 인사이트들은 이 노션에 담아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골자는 이거예요. 지금은 디지털 시대야. 근데 왜 너는 다 네 뇌를 써서 모든 걸 기억하고 활용하려고 해? 제2의 뇌인 세컨 브레인이라는 시스템을 디지털에 하나 만들어. 그리고 너의 모든 지식과 메모들은 여기에 보관해놔. 너의 진짜 뇌는 그냥 생각하고 창조하는 데 써. 이겁니다. 그리고 그 방법론으로 PARA시스템이라는 거를 제안하는데요. 그래서 세컨 브레인은 개념이고 구체적인 방법이 PARA 시스템이에요. 저는 이제 이거를 거의 그대로 제 노션에 구현을 한 거고요. 근데 이 책에서 노션을 어떻게 다루는지는 안 알려줬거든요. 이건 꼭 노션에만 한정된 건 아니고 어떤 툴을 쓰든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노션이 가장 편했고 오늘은 노션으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시스템의 좋은 점은 저의 관심사를 한눈에 볼 수가 있고 또 중요도나 우선순위가 달라지는 거에 따라서 제 메모의 카테고리도 바로바로 바꿀 수가 있다. 그래서 PARA 시스템은 무엇이냐? P, Project, A, Area, R, Resource, A, Archive 이렇게 내 인생에서 좀 더 중요하고 더 자주 보게 되는 주제에 따라서 이렇게 네 단계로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분류를 하는 거고요. 이렇게 말하면 너무 추상적이죠? 제가 좀 보고 읽을게요. 프로젝트는 일이나 생활에서 현재 진행 중이며 단기간에 노력이 필요한 일. 예시로는 직장 프로젝트라면 웹페이지 디자인, 프로젝트 계획표, 채용 계획, 개인 프로젝트라면 스페인어 강좌 이수, 휴가 계획, 거실 가구 구매, 부수적인 프로젝트라면 블로그 쓰기, 크라우드 펀딩, 구매할 마이크 조사 이런 것들이 있겠죠. 저는 지금 제 프로젝트 폴더에 총 4개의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취업, 유튜브, 그리고 영어 공부, 인턴 이렇게 총 4개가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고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항목들입니다. 두 번째, area는 오랫동안 관리하고 싶고 장기적으로 책임지는 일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책임지는 활동이나 장소, 집, 요리, 여행, 자동차, 여러분이 책임지는 대상, 친구, 자녀, 배우자, 반려동물, 여러분이 책임지는 성과 수준, 건강, 성장, 우정, 자금 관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저는 이런 예시들은 크게 와닿지 않았고 기준을 이렇게 생각했어요. 일시적으로 팍 집중해야 할 프로젝트는 없지만 그냥 내 인생 전반적으로 내가 꾸준히 관심을 갖고 가는 것들이라서 area에 가장 항목이 많은데요. 저는 일단 마케팅에 관심이 많으니 마케팅이 첫 번째로 있고 자기계발, 정신건강, 어떻게 살 것인가, 건강한 연애, 기록하고 메모하는 거, 건강, 재테크, 일, 블로그 이렇게 총 10개의 항목이 있고 이 중에는 아직 아예 안 채워진 페이지도 있어요. 그냥 제가 쭉 관심을 갖고 싶은 것들을 만들어 놓은 거라서 어떤 건 채워져 있고 어떤 건 그렇지 않습니다. 세 번째 리소스는 향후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제 혹은 관심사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하고 있는 건 없지만 나중에 계획이 있어 혹은 하고 싶어. 그래서 어떤 주제에 관심이 있는지, 어떤 주제를 조사하고 있는지, 어떤 유용한 정보를 알고 싶은지, 어떤 취미나 열정이 있는지 등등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총 8개 페이지가 있습니다. 저는 좀 심리학에 관심이 있고요. 스타듀밸리라는 <laughs> 게임을 가끔 하고요. 문학, 소설이나 에세이 같은 문학, 그리고 좋은 말 창고, 주변 사람들에게 들었던 칭찬이나 좋은 말들을 우울할 때 보려고 모아둔 페이지고요. 인생 방향은 제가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지, 10년 후, 15년 후 그리는 나의 인생은 어떤 모습인지에 대해서 되게 구체적으로 생각날 때마다 적어두는 페이지고요. 그리고 아키텍처, 건축은 진짜 갑자기 관심이 생겨서 페이지를 만들어놨는데 막상 이거에 대해 알아볼 만한 시간이 없다는 핑계고 그럴 만한 동기는 아직 <laughs> 없어서 페이지만 만들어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무비인데 본 영화들에 대한 기록이죠. 네, 이렇게 8개가 있고요. 아카이브는 예전에는 위 세 가지 항목에 속했지만 지금은 비활성화된 항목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내 삶에서 뭔가 중요하거나 중요할 예정이었지만 지금은 과거의 일 혹은 관심이 없어진 일이야. 그럴 때는 그때그때 여기로 이동을 하는 거고요. 또 그러다가 다시 관심이 생겼다. 예를 들어 스페인어를 배우고 있을 때는 스페인어가 프로젝트 항목에 있었지만 갑자기 그걸 그만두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또 아카이브로 옮기는 거고, 그러다 또 3년 뒤에 나 스페인어 다시 해볼까? 그럴 땐 또 다시 프로젝트로 옮기는 거고, 그때그때 유동적으로 우선순위랑 categorizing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많은 항목들이 있는데요. 뭐 제가 예전에 갔던 여행 페이지라든지 지금은 대학교를 수료했지만 대학교 다닐 때 썼던 수업 관련 메모라든지 이사 준비, 예전 자격증 공부했던 거, 이런 것들이 여기 아카이브 폴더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책에서는 inbox라고 부르고 저는 miscellaneous라고 부르는데, 여기는 메모를 항상 그때그때 적절한 곳에 제대로 넣어두기가 굉장히 귀찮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이 폴더에 제가 넣고 싶은 메모들을 쭉 넣어놓고 날을 잡아서 한 번에 적재적소에 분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miscellaneous 폴더는 메모들이 자기 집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시 모여있는 대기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총 4단계, PARA의 4단계를 설명드렸고요. 이 노션을 어떻게 구현을 하냐. 사실 이 폴더별로 유동적으로 이어지게 만드는 것도 꽤나 어렵거든요. 제가 처음 이 노션을 만들 때는 해외 자료밖에 없는 거예요. 꽤나 고생을 했습니다. 약간 삽질하면서 처음 만들었는데 여러분은 그런 고생 하지 말라고 제가 A to Z 다 설명드릴게요. 일단 저는 이 세컨 브레인이라는 페이지 말고도 태그라는 상위 페이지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 태그에 책, 외부 소스, 내부 소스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고, 사실 여기가 원본 데이터들이 있는 곳이고요. 이 원본 데이터들을 PARA 페이지마다 필터를 걸어서 넣어두는 형태예요. 노션 아시는 분들은 이제 이해가 다 되셨을 건데 아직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태그에는 제가 읽은 책들을 모조리 기록해 놓는 원본 데이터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외부에서 얻은 인사이트나 지식 모든 것을 기록해두는 두 번째 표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내부적으로 머릿속에서 나온 생각들 정리해놓는 internal sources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이 원본 데이터를 저장할 때 항상 카테고리를 같이 적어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아무튼 여름이라는 책을 여기 북스에 저장을 해놨잖아요. 이때 top 카테고리에 Literature, Healthy Dating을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건 문학이자 건강한 연애와 관련된 책이다. 이렇게 필터를 걸어놨죠. 그럼 이제 Literature 페이지에 들어가 볼게요. 문학은 세 번째 계층이었던 리소스 페이지에 있어요. 그 Literature에 가보면 책 데이터를 필터를 걸어놨죠. 문학, Literature만 보이게끔. 이해가 되시나요? 다시 정리하면 원본 데이터들은 세 가지 표에 다 정리가 돼 있는 거예요. Books, External Sources, Internal Sources. 여기에 다 원본 데이터들이 있는 거고, 이제 PARA 안에 있는 각각의 페이지들에 이 원본 데이터들을 페이지 이름에 해당되는 필터를 다 걸어두고 그렇게 뽑아서 보는 거죠. 그래서 메모를 찾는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나는 오늘 심리학에 관련된 모든 메모를 보고 싶어 하면 사이콜로지 페이지를 들어가서 심리학에 관련된 독서 메모, 외부 메모, 내부 메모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그냥 나의 모든 독서 기록을 보고 싶어 하면 태그에 있는 북스 데이터에 들어가서 내 모든 책 기록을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세 번째로는 검색을 할 수 있겠죠. 심리학 딱 키워드로 노션에 검색을 해서 찾는 방법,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말 열띠게 열심히 <laughs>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가 가실까요? 저는 이 시스템을 만들어서 활용하고 나서 바뀐 점이 있다면 뭐랄까 되게 든든해졌어요. 정말 이 책에서 제안한 대로 굳이 왜 뇌를 써서 기억하려고 해? 너의 뇌는 창조를 하고 생각하려고 있는 거지 기억은 디지털에서 대신 해주면 돼 라는 게 실현이 된다 라는 느낌을 받고요. 그냥 제가 관심 있는 주제들, 그리고 제가 이때까지 책이나 여러 곳에서 얻은 것들을 제 안에, 진짜 제 몸에 있진 않지만 제 저장소에 체계적으로 정리해둔다는 그 느낌 자체가 굉장히 든든하고요. 그리고 확실히 좀 더 제가 메모를 적극적으로 저장하고 또 관리하게 되면서 안 보던 메모들도 또 보게 되고, 또 제가 현재 관심 있는 주제들을 우선순위별로 시각화해서 보게 되니까 제 인생에 지금 뭐가 중요하고 뭐에 관심이 있고 이런 것들이 보이고 관리가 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건 약간의 단점인데 이 책에서 말하는 만큼 메모들을 전체적으로 다 보게 되진 않아요. 노력하지 않으면 메모를 다시 보게 되는 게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사실 뭔가 모든 걸 클릭 클릭 클릭해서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옵시디언이라는 툴이 최근에 뜨고 있는 툴인데 이게 그 메모 간의 유기적인 거를 다 볼 수 있다고 해서 제가 그걸 한번 시도를 해봤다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진짜. 개발자가 아닌데 그거는 하려다가 포기를 했고 노션에 이렇게 정착을 했는데 꼭 노션에만 이거를 할 필요는 없으니까 다른 툴이 더 편하다면 다른 툴에 이거를 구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세컨 브레인 그리고 세컨드브레인 책의 개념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